안녕하세요. 유알튜브의 유라, 유민,
유성?
미라큘 티비의 미라큘입니다.
네, 오늘은 웃음 참기 챌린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.
오늘은 요, 여기 삼남, 사남매 막내 동생 쭈니가 없지만 제가 대신 <laughs> 빈자리를 채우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지금 바로 가볼게요.
<laughs> 고고!
자, 대,
대댄지로 정한, 정한 게요. 자, 대댄지 위!
지 아래.
오케이.
어, 역시.
이분들끼리.
아야, 누나, 누나 하고 있어.
자, 그러면은 일단 이분, 이분들끼리 일단 웃기는 거를 좀 촬영할게요.
어. 응.
자, 이분 나와주세요.
자, 얼굴, 어, 눈 보고 하는 거예요. 준비, 시작.
<laughs> 이분 졌어요.
와.
이분 졌어요.
네, 이번이 이겼습니다.
<laughs> 자, 그 다음 저희 둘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해보세요.
자, 나. 음.
제가 좀 웃음을 많이 못 참아요. 재, 재미없어도 봐주세요.
자, 이렇게 얼굴 조금 보이게.
잠깐만, 충분히 좀 웃을 시간을 주세요. <laughs> 네, 됐습니다.
슬픈 생각했어요, 슬픈 생각.
저는 웃음이 안 나오는데.
네. 시작.
예, 역시, 역시, 역시.
<laughs> 제가 웃음이 좀 많습니다. <laughs>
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.
이번에는 서로 바꿔서 저희 둘끼리, 남자들끼리, 여자들끼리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남자분들 나와주세요.
남자 여기 있지.
자, <laughs> 자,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을 참아봅시다.
네.
레디? 잠깐만, 좀, 좀만 더 줘.
잠깐 슬픈 생각하고 입술을 깨물어 주세요.
네? 액션! 오, 어, 이분 졌어요. 또 졌어요, 이분. 자, 그 다음에 저희 둘이 해보겠습니다.
아니, 미끄러져. 자, 자, 나와주세요.
시작.
좋아요.
오.
야, 나 안 보여. 안 보여요. 안.
<laughs> 겨우 참다가 나왔습니다.
저는 그냥 거의 멍 때리는 수준.
좀 계속 이랬습니다.
<laughs>
입술을 꼭 깨물었습니다. 아우, 너무 아프네요.
자, last round. Last round.
Last round 저희 둘이 하고 이분들끼리 합니다.
자, 자, 먼저 이분들끼리 시, 자, 어, 자, 오 초, 오 초, 오 초 드리겠습니다.
먼저 네. <laughs> 잠깐만, 아직.
오 초.
네.
음, 음.
<clears throat>
여기 조금 앞으로 와주세요.
음.
시작!
<laughs> 벌써부터 이분 졌어요. 아, 벌써부터 이분이 졌습니다. 와, 드디어 최첫 우승이군요.
<laughs> 자, 잠깐 나와주시고.
네? 자, 그 다음, 네. 카메라 화질 좋, 화질 좋네요. Good.
자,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와주시고, 준비 시작.
이분 지금 못 이기는데. 좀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오, 상당히 잘 버티는데?
반, 반칙 아니에요?
아니.
반칙 아니에요?
아, 반칙. 자, 반칙입니다.
여기 아, 자, 다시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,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제가 반칙을 썼어요.
자, 준비, 시작.
자, 저희도 느끼자. 한번 해보자. <laughs>
어, 내가 쪽으로 가자.
저 사람 디스코 파티, 예! 디스코 파티, 예!
여기, 여기 봐주세요.
디스코 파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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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갑자기 왜 차분해? 그래요. <laughs> 여러분, 그럼 누가 이겼습니까?
네, 어, 어, 오빠가, 아니, 제가, 어, 이긴 것 같습니다.
두 분 다 이긴 걸로.
오빠, 오빠, 오, 저희 오빠.
이분이 이겼습니다. 와!
아니, 그게 아니고 제가 원래, 그러기는,
그럼 무승부. 자, 무승부니까 막 자, 다시.
제가 이기기는 했는데,
자, 최종 결승은 유라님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.
삼 등, 사 등, 오 등, 육 등.
오, 제일 우, 제일 웃음기가 많은 학생.
네, 네, 저, 저희 영상 잘, 보, 잘 보았나요? 그리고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클릭 클릭 해주세요. 그럼 안녕.
안녕.